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고양전시장 연지훈 주임입니다. 오늘은 이따 출고하게 될 GLC 300 4MATIC 아방가르드 차량이 작업이 예쁘게 잘 마무리가 되어서 영상에 좀 담아보려고 키게 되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GLC 300 4MATIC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기가 많은 차종이라서 25년식 재고는 이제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고객님께서는 26년식 대기를 하고 계시던 와중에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제가 25년식 재고 빠른 파악 후 25년식 재고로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출고를 좀 도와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차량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은 그라파이트 그레이 색상의 내장은 31만원 추가 금액이 들어가는 마키아토 베이지 차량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썬팅은 글라스 틴트의 선셋이라는 썬팅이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라파이트 그레이 색상의 선셋에 반사 필름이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으로 작업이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벤츠 출고 용품들로 이렇게 가득 채워놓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고객님들에게 최대한 많이 챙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둘러보았는데 데미지나 그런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작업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실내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마키아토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게 되는데 고객님들께서 베이지 시트 색상은 이쁜데 이염 문제 때문에 고민을 조금 많이 하세요. 그런 걱정 조금 더시라고 제가 시트 가죽 코팅도 작업을 같이 좀 도와드렸습니다. 확실히 GLC는 이 커다란 메인 디스플레이와 송풍구의 ambient light가 정말 고급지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2열 실내도 간단하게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업이 잘 마쳐진 GLC 300 4MATIC 아방가르드 차량 출고 전에 간단하게 영상 찍어보았습니다. 저 연지훈 주임한테 문의 주시면 고객님과의 소통을 통하여 고객님들에게 최고의 출고가 될 수 있게 노력 많이 할 테니 저 연지훈 주임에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